공무원연금공단은 경북 예천군과 지난 26일 은퇴자의 공동체 마을 운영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은퇴자의 공동체 마을은 공무원연금공단이 공유복지사업 일환으로 초고속 고령화에 따른 인구구조의 변화에 대응하며 농촌체험 마을과 같은 유휴시설을 은퇴한 연금 생활자에게 제공하고 귀농 귀촌을 유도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기관은 용문면 출렁다리 체험마을에 은퇴자의 공동체 마을을 조성하고 귀농 귀촌을 희망하는 은퇴자를 지원하는 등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해 지역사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상호 협력할 계획입니다. 지난 2월 공무원연금공단 현지 실사를 거쳐 사업 대상지로 최종 선정되었으며 5월부터 2개월 동안 체험마을에 입주해 자율적으로 생활하면서 귀농 귀촌과 관련된 다양한 농촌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